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수의 죽음과 우리의 생명 7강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 대리의 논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처음에는 놀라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에 대한 가장 이른 신약성경의 진술들을 살펴보면 다음의 사실이 드러납니다. 처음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하나의 문구 혹은 하나의 상상 가능한 모델을 구약성경, 유대교 또는 헬레니즘적 주변 세계로부터 받아들여서 계속 사유하고 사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깨닫고 전달하려던 것을 아주 간단한 말로 표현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은 예수님의 죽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간명하게 표현한 우리에게 알려진 가장 오래된 말들에 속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공동체에게 자신의 고린도 선교 사역 초기에 선포했던 복음을 상기시킵니다. 원문 표현 그대로 자신이 직접 받아들였던 기독교적 신앙 고백을 인용함으로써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고백은 안디옥 공동체에서 유래했을 것입니다. 아람어로 된 이전 형태가 이미 예루살렘 원시 공동체에서 작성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 고백은 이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5절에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제자에게 와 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그리스도에 대한 그리고 죽음과 부활로 그분에게 일어났던 일에 대한 고백이 주제입니다. 처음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는 단순히 하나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예수님의 성이었다는 인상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메시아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의 라틴어화된 형태이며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유대교에서 기다림의 대상이었던 종말의 구원자 왕을 가리킵니다. 즉 처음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들로 메시아가 죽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메시아에 대한 유대적 희망들에 완전히 배치되는 주장이었기 때문에 두 가지 진술들을 통하여 설명되고 있습니다. 첫째, 메시아의 죽음은 우리 죄를 위하여 발생했습니다. 바울은 드물게 복수형으로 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에게 죄는 단순히 단수형으로 언급하는 하나의 힘입니다. 이 사실은 그가 여기서 이전에 작성된 진술을 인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 로마서 4장 25절 보세요. 우리 죄들을 위하여는 우리 죄들을 위해서, 우리 죄들 때문에를 뜻합니다. 인간의 죄의 결과들을 대리적으로 떠맡는 일과 죄의 속량 가능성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둘째, 해설 역할을 하는 첨가 구문인 성경대로가 이에 대해 한 가지 암시를 제공해 줍니다. 개별 성경 구절들이 명명되지는 않지만 의인이자 하나님에 의해 선택받은 자가 당한 고난의 의미에 대하여 말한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사야 53장을 생각했음이 확실합니다. 특히 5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말합니다. 비록 이 구절이 문자 그대로 인용되지 않았을지라도 연관성은 명백합니다. 이사야서 53장의 관련성은 로마서 4장 25절에서 더 분명합니다. 여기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문장의 형태는 바울이 더 오래된 신앙 고백적 진술을 인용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 진술을 통해 무엇이 설명되고 있는가요? 예수님이 내주심이 된 사실, 곧 죽음에 내맡겨지신 <clears throat> 혹은 넘겨지신 사실은 신약성경에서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맥락들에서 언급됩니다. 한편으로 복음서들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들로부터 인용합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혹은 내줌이 될 죽임을 당하고 마가복음 9장 31절, 10장 33절을 보세요. 또한 복음서들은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주기로 제안했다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대부분 배반하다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0절, 그 외에 마태복음 10장 4절도 보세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사람들은 헬라어로 번역된 이사야서 53장 6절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들을 위하여 그를 넘겨주셨다 라는 말씀과 12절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그는 그들의 죄들 때문에 넘겨졌다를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에서처럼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이 사건의 두 가지 측면을 의인이자 죄 없는 이가 친구와 적에 의해 확실한 죽음에 넘겨지게 되었다는 인간적인 측면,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의 죄를 지고 해결하시기 위해 보내신 분을 고난과 죽음에 내맡기신다는 신적인 측면으로 묘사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인용하고 있는 말 속에는 사건의 신적인 측면이 중심을 이룹니다. 왜냐하면 그 문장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는 완전히 병행구조로 표현된 하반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점을 분명히 합니다. 첫째, 수동태로 표현된 두 진술들, 곧 내줌이 되고와 살아나셨느니라 라는 하나님의 행위를 가리킵니다. 둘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효력에 대한 진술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의 두 가지 차원을 묘사합니다. 1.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다른 이들의 생명과 자신의 신적 주권을 보호하는 데 사용하시는 경계선들을 우리 인간들이 반복해서 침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다. 죽음을 가져오는 생명 파괴와 관련된 우리의 행위를 통하여 우리가 우리 자신 위에 가져온 것을 그분이 떠맡으신다. 2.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 받아들여지고 긍정된 채 살아갈 수 있는 새 생명의 현실 속에 우리를 세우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그렇게 하심으로써 이 새로운 생명의 현실을 위한 기초를 세우셨다. 두 번째, 그분이 우리를 위해, 우리는 그분과 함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예수님의 죽음 안에서 우리를 위해 행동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바울은 또한 아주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은 하나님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주신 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시 다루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과 비교해서 나타나는 두 가지 변화가 중요합니다. 즉 수동적 표현 대신에 능동적 표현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행동하십니다. 그분이 그를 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들을 위하여 대신에 이제 우리 모두를 위하여가 쓰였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에 대한 두 번째 기초적 표현 양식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이 표현 양식을 중심구절이 로마서 5장 8절에서도 발견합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자기 사랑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실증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는 다양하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대신에 혹은 우리 때문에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구절의 맥락에서는 누구를 위해 혹은 무엇을 위해 한 사랑이 자기 생명을 내줄 준비가 되어 있느냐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를 위하여의 의미가 자명합니다.
우리가 최종적인 죽음의 운명에 사로잡힌 채로 남아있지 않게 하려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위하여 죄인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로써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진술도 명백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두 번째 구절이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로 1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대리사상이 매우 분명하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심판을 집행하실 경우에 마땅히 우리에게 심판 때 주어졌어야 했던 그 죄인의 죽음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에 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에서 멸망하도록 우리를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구출되도록, 그리고 구원, 곧 그분과의 영원한 연합을 이루도록 정해놓으셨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다음의 사실이 목표로서 표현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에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대리는 생명 공동체로 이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의 그리스도인들은 지상의 죽음을 겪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먼저 배워야 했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깨어있든지 자든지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아직 살아있든지 혹은 이미 죽었든지 상관없이 우리로 하여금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을 그들에게 확신시켰던 것입니다. 생명의 약속은 지상의 죽음을 넘어서도 유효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 구절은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닥치지 않기를 원하시는 자신의 진노가 하나님의 감정, 즉 자신을 얽어매고 있어서 그것으로부터 구조되어야 하는 감정이 아니라는 사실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판의 진노는 하나님에게나 이웃의 권리에 관심이 없어서 하나님 인간 공동체 전체 피조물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인간적 태도에 대한 필연적이고 불가피한 거부의 표시입니다. 이 거부의 표시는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선물하신 대로의 생명에 대한 인간의 거부 행위에 반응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죽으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대신에 그분과 함께, 즉 하나님 곁에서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여기서 대리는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마지막 두 개의 본문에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 한 사람이 공동체 위에 놓인 활을 떠맡고 그렇게 함으로써 다른 이들을 위하여, 즉 그들 대신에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상이 받아들여져서 계속 사유되었습니다. 이 사상은 요한복음 11장 50절로 53절에서 가장 명료하게 언급됩니다. 예수님의 기적, 특히 나사로의 다시 살아남이라는 관점에서 유대교의 공식적인 대변자들은 예수님을 내버려 둘 경우에 사람들이 점점 더 그분을 따르고 그분은 메시아 왕국을 세울 시도를 하실 것이라는 우려를 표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로마인들이 개입하게 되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라고 말하는 요한복음 11장 48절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현재 여전히 제한된 유대자치 행정 안에서 권력과 영향력을 어느 정도 지분으로 가진 사람들의 모든 것이 빼앗길 것입니다. 이에 대해 대제사장 가야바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11장 50절에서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여기서는 우리 우선 한 사람을 국가적 이익을 위한 희생자로 만드는 일만이 중요합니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한 사람을 제거하는 일이 민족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서 기자는 이 진술 속에서 예수님의 죽음이 가지고 있는 본래적인 의미에 대한 결정적 암시를 봅니다. 그래서 그는 가야바가 여기서 자기 자신의 정치적 지혜뿐만 아니라 그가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고 11장 51절에서 설명을 추가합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민족을 위하여 죽음을 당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정치적 계산이 그분을 일종의 농민의 희생으로서의 제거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민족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반역자의 끔찍한 죽음을 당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에 반대하여 일으키는 봉기를 통해서가 아니라 숨겨져 있으면서 지속적인 하나님에 대한 거부를 통해서 백성은 이 죽음을 야기하였던 것입니다. 요한은 그 밖에 또 하나의 설명을 덧붙입니다. 예수님은 이 죽음을 요한복음 11장 52절에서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음에서 하나님의 구원 행위의 경계들은 이미 존재하고 있는 유대민족을 넘어서 확장됩니다. 하나님의 흩어진 자녀들이라는 어구 이면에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어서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귀환을 위해 날마다 기도했던 잃어버린 이스라엘 열지파 사상이 놓여 있습니다. 요한에게 이 소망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에게 그리고 이로써 그분의 백성에게로 향하게 되는 일로서 성취됩니다.
이런 개방을 가능하게 하는 방식은 예수님의 대리적 죽음이 백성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과 유대민족으로 생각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는 모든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이에 놓인 것도 없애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과 그의 학파에도 매우 중요한 사상이었습니다. 네 번째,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를 위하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대리적 고난에 대한 사상은 바울에게서도 발견됩니다. 아마 가장 분명하게 표현된 곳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일 것입니다. 거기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은 바울이 어떻게 스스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에 대한 질문의 답을 찾았는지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그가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라는 문장을 근거로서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장은 신명기 21장 23절에서 온 인용구입니다. 당시의 유대교에서 이 진술은 십자가에 달려 처형되었던 사람들과도 연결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자로 여겨졌고 메시아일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바울이 기독교 공동체를 박해했던 이유는 그 공동체가 십자가에 달린 이를 메시아로 선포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따라서 메시아였다는 사실이 부활하신 이후 현현을 통해 그에게 분명해졌을 때 바로 그분의 십자가 죽음과 이와 연결된 저주가 하나님에 의해 의도된 참뜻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깨달음 또한 불가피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은 바울이 어떻게 이 깨달음을 표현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먼저 바울은 그리스도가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루터 번역 성경을 해방시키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미 이사야서 43장 3절로 4절에서 보았던 몸값 표상이 여기에 수용되었던 것입니다. 율법은 노예 소유자로 서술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 인용된 신명기 27장 26절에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 모두를 마땅히 저주하는 그 저주를 통해서 율법은 인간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그들을 최종적인 사형 선고 때까지 가두어 둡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생명을 드리심으로써 몸값을 주고 그들을 그 상태로부터 구해내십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라는 계속되는 설명과 함께 바울은 몸값 표상 사용을 그칩니다.
그는 지불되어야 했던 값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스스로 이 저주 아래에 계시지 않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이 저주와 일치시키셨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말하자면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서로 다른 사상의 요소들을 결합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다양한 문맥들에서 유래할지라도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즉 우리 대신에 또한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율법에 의해 저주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율법의 저주를 자신에게 향하게 하셨고 저주받은 사람으로서 당하신 죽음을 통하여 그 저주를 짊어지시고 무력화시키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율법 아래 살면서 그 율법 때문에 실패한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 소원해진 것만이 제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율법이 이스라엘과 다른 민족들, 소위 이방인들 사이에 설정해 놓은 경계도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의 목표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어떻게 대변인이 자기 죄에서 벗어나느냐라는 질문만이 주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연합도 중요합니다. 그 관계 안으로 모두가 편입되었고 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영을 통하여 직접적으로 현존하시게 됩니다. 대리사상의 완전히 다른 면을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4절로 15절에서 발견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다음의 확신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1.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고백의 자의적인 변형입니다. 바울에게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또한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는 대리사상의 고전적인 표현 양식이기도 한데 오늘날까지 예를 들어 자원소방대의 모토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이한 점은 이로부터 나오는 결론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그 죽음은 모든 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초래합니다. 즉 그 대리적인 죽음은 그 죽음의 효력이 발휘되는 사람들을 단지 외부인으로 놓아두지 않고 그들을 이 사건 안에 포함시킵니다. 대리자는 그들을 대체하기보다 그들을 대변하고 그 사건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아담이 옛 인류의 대표였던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새로운 인류의 대리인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로 21절 보세요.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죽음을 죽으셨는데 그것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죽음이 아니라 죄를 통해 하나님을 떠난 상태를 영원히 지속시켜버린 죽음을 가리킵니다. 이로써 인간들은 최소한 원칙적으로 죄에 대하여 죽었고 새로운 생명으로 해방되었습니다. 로마서 7장 6절 보세요. 바울은 자신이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의 통상적인 후속 구문, 곧 모든 사람이 한 사람을 위하여에 완전히 자신만의 표현 양식을 부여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목표가 다시 한번 새롭게 서술됩니다. 즉 살아있는 사람들, 곧 여기서 그리스도와 함께 자기들의 옛 실존에 대하여 죽고 그분과 더불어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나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기보다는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시고 살아나신 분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삶의 기본 원칙, 즉 다른 사람을 위해 생명을 투입하고 그렇게 하여 참 생명을 찾는 일, 그것이 그들에게도 삶의 기본 원칙이 됩니다. 실제적인 생명의 비밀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생소한 말로 표현하자면 참된 실존은 항상 이타적 실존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바울의 표현 양식인데 그 말씀은 복음서들에서 서로 다른 양식들로 반복해서 인용됩니다. 즉 자기 생명을 보존하고 구하려는 사람은 그 생명을 잃을 것이지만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과 그분의 메시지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주는 사람은 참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 35절을 자유롭게 번역한 것입니다. 대리사상을 위한 마지막 한 가지 중요한 예는 직접적으로 이 구절 고린도후서 5장 15절과 연결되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바울은 하나님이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들의 구원을 위해 행동하셨는지를 묘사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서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세 가지 원칙적인 진술이 나타납니다. 첫째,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모르시던 분이다. 그분은 죄를 짓는 직접적인 경험으로부터 죄를 알게 되신 것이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죄의 지배 영역 속에 빠지지도 않으셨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즉 우리 대신에 그분을 죄로 만드셨다. 이것은 아주 이례적인 진술이다. 어떤 이들은 속죄의 제물로 만드셨다고 번역하는데 이 번역은 언어적으로 가능하지만 바울의 경우 그 이외의 다른 어느 곳에도 나오지 않으며 다음 행과의 대립적 병행 구조를 깨뜨리게 될 것이다. 다른 이들은 죄인으로 만드셨다고 번역한다. 이것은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지만 진술의 예리함과 정밀함을 놓치게 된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셨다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그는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죄로 만들어지셨다고 말한다. 죄인의 죽음을 죽지 않으셔도 되었던 바로 그분이 죄과 및 죄의 권세와 동일시되고 우리 대신에, 즉 우리를 위하여 죄를 통해 자기 생명을 상실해버린 우리의 사형 선고를 짊어지신다. 바울은 여기서 직접 예수님의 죽음을 언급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3장 13절이나 로마서 8장 3절처럼 비교해 볼 수 있는 진술들은 다음의 사실을 명백히 한다. 즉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께서 죄와 동일시 되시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 죄의 죽이는 권세를 경험하시고 떠맡으신다는 사실을 뜻한다. 어쩌면 여기에 레위기 16장 20절로 22절의 속죄 양에 대한 암시도 있는지 모른다. 이에 상응하는 것이 있다. 셋째, 우리가 그분을 대신해서가 아니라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된다는 사실이다. 여기서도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된다거나 의인들이 된다고 바울이 말했을 거라 보통 기대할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다르게 표현한다. 즉 그리스도께서 권세로서의 죄와 동일시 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들이 자신들의 생명을 규정하는 크기로서의 하나님의 의와 동일시 된다는 사실이 중요하다. 죄가 인간들을 사로잡고 있는 힘의 표지이듯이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의 표지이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예레미야서 9장 23절을 보세요. 그분 안에서, 다시 말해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의해 규정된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의의 대변자들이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는 우리가 놓쳐버린 과거의 극복으로 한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나타난다. 그에게 그리스도의 대리적 죽음은 하나님의 현존 및 그분의 사랑에서 나오는 생명에 의해 전적으로 규정되는 현재와 미래로 들어가는 대문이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 보세요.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것은 다음의 사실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통해 인간들의 죽을 운명을 짊어지셨다는 확신 속에서 삽니다. 그가 이로써 죽음이라는 생물학적 사실을 세상에서 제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인간의 존재 위에 내려진 멸망 선고라는 특징을 죽음으로부터 없애버렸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라는 저주를 떠맡으셨고, 그렇게 하심으로써 그분에게 자신을 맡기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과의 새로운 연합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강의 주제만 보면은 뭐 간단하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일 걸로 알고 아예 이 끝까지 영상을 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주 깊은 의미를 찾아서 나아가는 과정을 내가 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깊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목회 사역이나 이 설교 사역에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여러 가지의 구절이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인용해서 설교에도 사용하시고 여러분 신학에서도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